민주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질문이 있는데요. 간호학과 희망 고3인데 정시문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시는 망해서요. 그런데 전문대 간호의 생기부가 반영되는 곳이 많더라고요. 정시 100이면 해볼만한데 아니면 문과로 갈 수 있는 데가 정말 높은 인서울 대학이더라고요. 교차 지원 된다고 해도 안 되는 것도 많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제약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리저리 심란하네요. 적다 보니 주저리 주저리 했는데 만약 안 되면 집 앞 전문대 간호학과라도 가야 하는 걸까요? 혹시 그에 따른 불이익은 없을까요? 무슨 불이익? 인생에 대한 불이익? 아니면 내가 나중에 간호사가 됐을 때의 불이익? 자꾸 걱정이 되어서 부정적인 생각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왜 수시를 아예 버렸을까? 이런. 일단 과거는 생각하지 말고 일단 현재 집중해야겠죠. 미래랑 일단 저질러져 버렸으니까 지금 여기 현재 미래를 생각합시다. 알겠죠, 민주님? 고3이면요 띠동갑인가 나랑. 와, 내가 진짜 벌써 나이가 이렇게 됐구나. 이게 목표에 따라 달라져요. 이게 내가 목표가 뭐냐. 나는 그냥 진짜 간호사가 되는 게 목표다. 뭐 진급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내 간호사 타이틀이란 그것만 있는 게 내 목표다. 그러면 이제 그냥 아무 간호학과 가도 돼요. 집앞 전문대 정말 괜찮죠. 다니면서 스트레스도 안 받고 집밥 먹으면서 다니고 돈도 적게 쓰고. 교직까지 이수하다. 이거는 상대적으로 다른 간호학과에 비해서 낮으니까 내가 교직을 이수할 수 있다고 자신감을 가진 거겠죠. 그죠? 교직은 보통 10% 이내에 주는 거니까 교직하면 짱이죠. 간호사의 티어 8개 티어가 있는데 1tier가 뭐죠? 교직이죠. 교직. 보건교사랑 건보. 2tier가 간호직 공무원이랑 심평원 이런 식으로 3tier, 4tier 이렇게 나뉘는데 저는 5tier예요. 5년차 <laughs> 이상 대학병원에서 근무한 사람 5tier, 5tier였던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여튼 교직은 1tier랍니다. 교직을 할 수 있다면 가면 되죠. 뭐 나중에 불이익 그런 걸 말한 건가? 그러니까 다른 대학교 만약에 연세대 간호학과는 당연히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에 당연히 많이 가겠죠. 면접 때 그냥 붙여주겠죠. 그런 것처럼 저도 인제대학교였는데 백병원 그냥 다 붙여줬거든요. 성적 미달인데도 병원장이 친구야, 모교 모병원인데 떨어뜨리는 게 말이 되냐. 오케이! 전부 다 합격시켜주고. 어떤 이거는 말하면 안 되는 건가? <laughs> 굉장히 위험했던 것 같네요. 지금은 안 그래요. 제가 다닐 때 옛날에 그랬던 거지. 옛날에 한 5년 전에 그랬던 거지. 지금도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아무튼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건요, 가서 열심히 하면 돼요. 거기서 진짜 열심히 해서 성적 잘 받고 하면 뭐 어디든 가죠. 고려대나 연세대 세브란스나 아산이나 삼성병원이나 가서 열심히 하면 돼요. 일단 내 목표가 그게 달라져요. 일단 내가 교수 이런 거 한다, 대학원 할 거다, 그러면은 최대한 높은 데 가는 게 좋아요. 근데 높은 데 가는 것도 내가 전문대 가서 바꾸면 되잖아. 그 2년 하고 그 편입이라나? 편입을 해도 되지 않나? 근데 내가 간호사라는 그 타이틀만 필요하다 그러면은 아무데나 가도 돼요. 진짜 간호학과 그냥 아무데나 가도 돼요. 5등급, 6등급 가는데 가도 돼요. 그냥 면허증만 따면 되니까, 시험 치면 되니까. 그게 급이 안 나눠져요. 이게 간호사도 급이 나눠지려면요, 좀 복잡하게 해야 돼요. 이거 무한대로 찍어내는 그런 공장식 그걸 바꿔야 되고, 이 대한간호협회 뭐 하는 거야? 이건 더 그 위에서 결정하는 건가? 보건부에서 결정하는 건가? 이제 시험 같은 것도 차등을 둬야겠죠. 뭐 검사, 변호사 이런 그 걔네들 시험처럼 우리도 막 그런 식으로 그 차등이 있어야 돼요. 얘는 1급이구나, 2급이구나, 3급이구나 면허 시험을 칠 때. 그래야지 이게 발전이 있는 집단이 되거든요. 이 간호사라는 집단이. 근데 지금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간호사라는 계라는 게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민주님이 뭘 목표로 삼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잘 해보세요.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되지. 확실한 거는 내가 간호대학교 좀 높은 데를 간다? 그러면 이제 스펙트럼이 넓어지죠. 갈 수 있는 곳도 넓어지고 당연하지 않을까. 나는 인제대학교인데 옆에는 연세대학교 간호학과네. 당연히 이번에 뭐 한 명 뽑아야 되는데 뭐 해외 연수 보내는 이번에 한 명 선택해야 되는데 연세대를 더 선택할 가능성이 확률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요? 학교는 일단 중요하죠. 어른들은 그걸 노력의 잣대라고 보기 때문에 간호사가 목표다? 난 <laughs> 저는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이게 또 사람마다 달라요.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딱 말을 못 해주겠어요. 이 진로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저 말고도 되게 간호사 그 유튜버들 많지 않나? 아니면 주변에 이런 건 선후배들한테 물어보는 게, 후배는 아니고 선배들한테 물어보는 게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